안녕하십니까, 축구형님. 졸전 끝에 일단 1무로 승점 1점만 거두고 오만으로 날아갔습니다. 이제 각 조에, 우리는 B조잖아요.
음.
B조에서 6팀. 근데 옛날 같으면은 이길 수 있겠지 하는데 지금 요즘 보면 다 만만치 않아 보여요. 이라크, 오만,
팔레스타인은 비겼잖아, 지금.
팔레스타인 비기고 쿠웨이트, 이런 팀들이 다 만만치 않아 보여요.
쿠웨이트 있지.
요거 일정이 대략 어떻게 돼요? 대략적인 일정.
그러니까 지금 이제 48개국 본선 티켓이 늘어났지만 32개국 할 때도 보통은 이제 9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음에 6월까지 이렇게 한 9개월 정도 레이스를 펼치.
내년 6월까지.
보통은 그렇게 해왔거든. 9개월 정도 이제 맨 마지막 최종 티켓.
3개조. 3개, 한 조에 6팀씩 3개조. A, B, C조 해가지고,
그러니까 32개국 있을 때, 그러니까 2022년 월드컵 때까지는 보통 12개 팀이 올라와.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때 아시아가 4.5장 있을 때였거든.
예, 예.
근데 지금은 8.5장으로 늘어났잖아.
8.5장이죠. 2배.
그래서 18개 팀이 올라와. 18개 팀이 올라와가지고 3개조로 나눠가지고 6개 팀씩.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각조 1, 2등은 본선 티켓 따고, 그럼 6장 되지.
바로 진출.
바로 진출하고.
직행. 2위까지. 잠깐만, 그러면은, 우리 B조 같은 경우는 1, 2위를 했을 때의 대략의, 형님의 그냥 느낌으로 1, 2위 누가 될 것 같아요?
조추첨 했을 때 당시 보면 이제 우리하고 이라크가 좀 유력했겠지.
한국, 이라크, 1, 2위. 이 정도, 생각은 기대, 예상.
예상이지, 예상.
그 다음에 거기에서 2등 안에 들지 못하면
이제 3, 4등 되면 플레이오프를 해야지.
4차 예선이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각조 3, 4등이 한데 모여가지고, 그 6개 팀이지.
네.
그 6팀을 또 반으로 나눠.
네.
3개 팀씩. 3개 팀 나눠가지고 요 각조 1등끼리는 또 올라가. 그러면 8장이 되잖아.
네, 8장. 네.
그 다음 2등끼리 또 싸워.
네.
이기는 사람이 대륙간 플레이오프로 나가는 거야. 다른 대륙에서 또, 그게 이제 0.5장 되는 거지.
0.5장을 획득해서 대륙간컵 다른 쪽으로 가서 그쪽하고 0.5장 거의 패자부활전처럼 올라갈 수 있는 마지막 한 장이 되는 거고.
을 플레이오프 하는 거지. 그것도 그 대륙간의 플레이오프 노는 팀들끼리 모아가지고 한다는 이야기 있더라고. 내가 저번에 기사 보니까.
아,
그러니까 좀 시스템이 이번에 바뀌었잖아.
예.
48개국 늘어나면서 다 바뀌었기 때문에
아, 진짜 많이 늘어나긴 늘어난 거네요.
많이 늘어났지.
4.5에서 8.5장이 됐으니까,
이제 못 나가면 진짜 <laughs>
못 나가면 바보 되는 거예요.
바보 되는 거지.
그게 이제 항간에는 루머상으로는 중국 올려주고 싶어서 그런 거다.
뭐 그런 게, 이야기가 많았었지. 왜냐면 뭐,
근데 중국이 빵 대 7로 일본한테 지는 바람에, 그리고 인도네시아 같은 이제 같은 조에 신태용, 이 조도 또 가만 보니까 만만치 않고,
그 인도네시아도 원정에서 그렇게 비겼다는 건 엄청난 거거든.
어,
사우디하고 비긴 거니까 엄청난 거지.
사우디하고 게다가.
잘했지, 잘했지.
아, 그러니까 일단 2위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2위 안에 들어가려면 내년 6월까지 한 달에 한 두 경기씩 해서 쭉, 그다음에 내년에는 뭐 한 달 건너서 한두 경기씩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총 6개 팀이니까 홈 and 원정 하려면 10게임이잖아.
예, 예.
그 올해 6게임 하고 내년에 4게임 하는 거야.
음, 음,
올해 6게임 하고 내년에 4게임 하는 거야.
예, 예,
6게임은 지금 팔레스타인부터 시작했잖아.
예.
그러면 여섯 번째 맨 마지막 11월 맨 마지막이 팔레스타인 원정 가는 거야.
음,
그러니까 올해까지는 그 시리즈가 그 예정돼 있고 내년에 이제 4게임 남아 있는 거지.
음. 어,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중동 원정에서 우리가 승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거든.
어, 남은 경기 전체 내년 6월까지 경기를 보니까 홈 경기가 엊그제 팔레스타인 홈 경기 빼놓고는 한 경기 빼놓고는 전부 다 어웨이더라고요.
원정이지. 그러니까 이 일정이 자칫 잘못하면
어,
그 중반 모든 스포츠가 마찬가지지만 중반 레이스를 거쳐가는 과정에서 하위권으로 추락하면 이 승점 자판기가 되는 수가 있거든.
예.
무조건 저희한테는 이겨야 된다고.
그쵸, 그쵸. 예, 예, 예.
그런 상황까지 몰리면 안 된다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무조건 홈에서는 이기고 3점을 따고 원정에는 이라크나 뭐 진짜 애매한 승부들이 있잖아.
예, 예,
그때는 비기고 오고 그 정도 하면 2등까지 가능하거든. 근데 그게 지금 첫 판부터 지금 못 따니까 이제 뭐 정신 차려야 되는 거야.
어, 예. 삐끗해서 한 경기 지기라도 해서 승점 빵점으로 가는 경기가 있으면, 어, 왜 웃으세요?
아니 그러니까
엊그제 경기력 보고도 <laughs> 왜 웃으세요?
아니 나도 좀 기분이 좀 그래서 그런 건데 지금 오만이잖아.
예,
내가 현장 한참 뛸 때 그 오만한테 우리가 진 적이 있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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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2003년도에 졌어. 그치? 오만 역대 전적 축구협회 그 사이트 찾아보니까 4승 1패야. 우리가 지금 오만하고 5번 싸워가지고 4번 이기고
어, 어. 근데 형님이 졌던 그 한 경기를 가서 직접 취재하러,
가진 않았는데 지고 난 다음에 내가 콜려 감독에 대해서 따끔하게 칼럼도 쓰고 했거든. <laughs> 그때도 콜려 감독인데 그 콜려 감독이 오만쇼크 이후에 몇 달 있다가 경질됐어.
코엘료 감독이었구나. 어.
자진 사퇴를 <laughs> 경질됐거든.
<laughs> 어, 어, 소름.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오만쇼크.
아니, 그러니까 오만이 이번에 2차 예선도 마찬가지지만 경기 내용이 엄청 괜찮아.
음, 아, 졌지만.
나쁘지가 않아. 이번 이라크한테 0대6 졌지만 경기 내용은 더 괜찮았어.
근데, 맞아요. 60대 40인가? 볼 점유율도 높았고, 슈팅, 유효 슈팅에서 11대 6인가 7인가로 훨씬 높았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그 전력이 <laughs> 나쁜 전력이 아니라니까. 우리가 절대 만만히 볼 전력이 아니라니까.
어,
그리고 오만까지 가는데 지금 직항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카타르 경유하고 이렇게 갔잖아.
예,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가 들어올 때 컨디션 안 좋은 상태야.
예, 음, 바로.
게임 뛰고 그렇게 간다는 거는 컨디션 회복할 조건이나 시간이 안 돼.
음, 음,
그래서 나는 좀 이제 불안한 거지. 그런 것들이. 아, 이게 정상적으로 플레이해도 우리가 그렇게 뭐 쉽게 못 할 건데 너무나 우리가 불리한 거야, 지금.
음, 음, 아,
시차도 그렇고 컨디션도 그렇고.
어,
이제 그걸 어떻게 빨리 회복시켜주고 하는 게 사실 이제 코칭 스태프 역할인데 좀 잘 해줘야지, 사실은.
예, 예,
2차전은 무조건 이겨야 돼. <laughs> 만약에 졌다 생각해봐. 아, 일단 진짜 너무 끔찍한데, 지금. 너무 지면 안 되는 게임이 돼버린 거지.
예,
이번에 팔레스타인한테 우리가 3점을 따잖아? 그러면 조금 여유가 있잖아.
예, 그렇죠.
3점이라는 게. 졌잖아. 만약에 이제 오만한테 짓잖아? 그럼 아우, 나는 상상
그럼 최하위로 일단, B조에서 최하위로 뚝, 5등이나 6등으로 뚝 떨어져 있는,
떨어질 수 있지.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스코어가 좀 없잖아.
예,
다른 데 요르단하고 쿠웨이트가 1대1로 비겼거든. 그리고 승점 내가지고 비긴 상태고 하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오만이 이제 졌기 때문에 오만이 이제 꼴찌겠지.
예.
이제 우리가 들어가고 하는데, 비기더라도 막 다득점을 비기고 이렇게 맨 마지막 승부 보더라도, 조금,
그렇죠, 그렇죠. 2대 2로 하면 그래도 다득점 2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든 골을 넣고 해야 되는 거야.
어, 그렇네, 그러네.
그래서 뭐 공격수 역할이 좀 중요한 건데.
무승부라고 또 다 같은 무승부가 아니네요.
아니지, 아니지.
3대 3으로 비겨야 되는 건데, 2대 2로 비기든지, 빵 대 빵으로 비기는 건 거의 진짜 지는 거하고 마찬가지의 타격이 있는 거네요.
비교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서 이번 오만전이 나는 뭐 홍 감독 입장도 굉장히 중요하고 한국 축구한테 굉장히 중요한 2차전이라는 걸 생각해.
네, 음, 음,
이게 월드컵 티켓을 앞에도 이야기했지만 월드컵 티켓 이렇게 따는 그 과정들이 있거든, <laughs> 보통.
그렇죠.
근데 이제 몇몇 대회에서는 우리가 쉽게 딴 케이스도 많아.
음,
우리 요 앞에도 좀 쉽게 딴 케이스잖아.
음,
근데 이제 18년 러시아 월드컵 때도 힘들게 땄고 14년 때도 마찬가지고 뭐 좀 힘들게 딴 케이스들이 좀 있거든.
음,
이번이 아마 그 중동 원정의 어떤 불리함 때문에 아마 그렇게 쉽게는 못 딸 것 같아. 이렇게 쉽게는 못 딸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저번에 우리가 아시안컵 때도 우리가 많이 지적했지만 중동의 하위권 팀들도 우리가 만만히 볼 수 없잖아.
그렇죠.
요르단한테 그렇게 누가 상상했겠냐.
지난번 아시안컵 때 동남아한테 <laughs> 쩔쩔맨 거, 쩔쩔매잖아요.
그렇지. 동남아한테도 우리 이제 많이 올라왔잖아. 동남아 친구들이 엄청 많이 올라오고 하니까 어느 팀도 우리 만만히 볼 수 없고, 더 이제 나는 좀 걱정됐던 게 이번에 팔레스타인전도 마찬가지지만 선수 개인의 플레이에 다 맡겨버리는 거야.
어, 어, 음, 음,
2차전 때도 마찬가지잖아. 이 팀 전술이 아니라 개인 플레이를 자꾸 맡겨버리니까 그게 지금 팔레스타인전까지 온 거야.
그치. 예,
손흥민, 이강인, 야, 너 이 애들 역할, 이 친구들 역할에 그냥 맡겨버리는 상황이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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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 전술이 안 통하는 거잖아.
그렇죠.
전술 속에서 이 친구들이 빛이 더 날 수 있는데 그냥 이 친구들 개인 플레이의 어떤 많은 부분을 차지해버리니까 전체적인 팀 플레이가 안 살아남은 거지.
예, 그렇지. 맞지.
그러니까 다 힘들어진 거지. 다 힘들어진 거지.
음, 음.
그게 지금 이제 오만전부터 제가 시간이 갈수록 이제 좀 자리를 잡고 팀 전술을 좀 자리 잡아 가줘야 되는데 이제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지. 진짜.
상대팀은 게다가 손흥민, 이강인이 누군지 아주 명확하게 알고 있고, 특기가 뭔지 아주 정확하게 알고 있으니까 작전 짜기가 얼마나 쉽겠어요.
알지, 알지. 팔레스타인전 때도 보면 손흥민한테 다 몰리잖아.
네.
이쪽에 공간이 많이 비는데 그걸 활용을 못했던 거야. 그냥 그런 게 이제 게임전에 전술적으로 이렇게 다 어떤 정도 서로가 교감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하지 않았었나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
음, 네.
안타깝지.
주민규 역할이 너무 안 보였어요.
그런 것들이 다 내가 봤을 땐 전술적인 mistake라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주민규가 등지고 하거나 거기 포스트 플레이하는 이런 역할을 되게 잘하는 선수인데 그런 걸 이렇게 팍 공넣어주는 이런 부분이 전혀 안 보였어요.
팔레스타인이 바보는 아니잖아.
그렇죠.
다 그 친구들도 다 작전을 짜고 나온다고.
그렇죠. 예. 예.
얼마나 세밀하게 짰겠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 팔레스타인 입장은 원정이니까 무실점하면 최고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 전술적인 부분은 다 짜고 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 다 알잖아. 아, 쟤들은 이렇게 나올 거다.
음.
그걸 어떻게 뚫을 건지를 이제 우리 이제 뚫을 작전이나 전술을 갖다가 이제 갖고 갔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안 보였던 거지.
그렇지. 예. ABC를 마련해야 되는데 없던 거지.
이번 오만전도 마찬가지야. 내가 볼 때 우리가 원정이지만 우리가 상대적으로 위잖아.
음.
그럼 그 친구들은 진짜 카운터 어택 역습을 놓을 거라고.
음, 음,
어떻게 하든. 그게 이제 많이 내렸으냐 약간 올라서서 준비하느냐 그 차이지.
음, 음,
어차피 우리가 공격을 주도할 가능성이 많거든.
음, 음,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하느냐가 좀 중요한 것 같아.
음,
그리고 나는 그날 보면서 이제 우리가 노장은 아니지만 조금은 나이가 든 친구들이 좀 많아가지고 스피드가 조금 떨어진다는 느낌이 좀 많이 받았을 거야.
아, 아, 예, 예,
대부분 이제 축구 팬들이 그렇게 평가하는데 나도 좀 그 느낌이거든.
음,
어떤 스피드 면에서 우리가 좀 더 빨라야 되는데 우리 어떤 장기거든.
음,
그런 게 속도전 이런 것도 공수전환도 마찬가지고 조금만 더 템포를 좀 빨리 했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예, 그런 부분들이 이번 이제 오만전에 좀 제대로 좀 그 팀 색깔이 녹아 들어야만이 우리가 원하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지.
예, 네. 양민혁은 왜 안 났을까요?
몰라.
끝까지 그 상황에서.
그래서.
그러니까 후반에 20분 정도 남겨놓고 나올, 아, 아예 엔트리에도 넣지도 않았잖아요.
아, 엔트리스 빠지지. 세 명이 빠졌지. 엔트리스 빠졌지.
어, 왜 그랬을까?
뭐, 그때 그 자원들이 많은데, 이제 축구라는 게 결과잖아.
예. 끝나고 나니까 얘기하는 거지만
그러니까 결과니까 그랬는데,
그래도 넣을 거라고 생각은 했었잖아요. 기대도 했었고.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축구팬들이 손흥민, 양민혁의 투톱에 이걸 바랬고, 사실 그게 옳았을 수도 있었고. 근데 아예 엔트리에도 넣지도 않았다는 거는, 이게 또 의리 축구, 울산 축구, 의리 축구, 이런 식의 생각이 날 수밖에 없고.
또 뭐? 그래. 나도 좀 안타깝고, 그 부분은 좀 안타까운데, 그 결과지만, 이제 뭐 비겼으니까 이야기하는지만, 맨 마지막에 좀 그런 젊은 친구들 스피드도 있고, 막 파이팅도 있고, 진짜 의욕이 넘치잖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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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 탕 하면 팍 뛸 것 같은 스프링.
게다가 3차예선 첫 경기 무국적 팔레스타인이었잖아요. 지금 안 넣으면 언제 넣으려고요?
좀 아쉽지.
나중에,
그러니까 이제 이번 오만전, 이제 지나간 거는 이제 할 수 없는 거고, 오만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어떤 다양하게 자기 스스로 좀 구상을 좀 해봐야 돼.
예, 예,
그래서 그걸 녹여내야지, 선수들을 통해서 자기 생각을 녹여내야 되는데, 그걸 못 녹여내면 안 되는 거거든. 그래서 안 풀 때는 그런 양민 같은 거 넣어가지고 풀리게 만들어야 되는 거지.
예, 음, 음, 음,
그게 감독 역할이거든. 진짜 감독이 역할은 뭐냐면, 처음에 세팅 플레이뿐만 아니라 그 중간에 선수들이 다 할 거 아니야.
그렇죠.
잘 풀리든 잘 안 풀리든 그걸 다시 그 분위기 전환 시키는 게 감독 역할이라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대부분 이제 선수 교체를 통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
그렇죠.
타이밍 보고 어느 선수를 넣을지 어느 포지션 넣을지 이렇게 결정하는 건데, 그 부분은 1차전은 내가 봤을 때는 거의
어, 예. 빵점, 빵점, 빵점.
<laughs> 조금은 너무 아쉽고, 2차전부터는 조금은 좀 정신 제대로 차려가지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2차전은 10날 밤 11시.
오만.
또다시 한번, 예, 응원에, 격려에, 이런 거, 플러스 사퇴에 마음을 담아. <laughs> 열심히 또.
일단 회장이 먼저 사퇴해야 되지 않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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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회장이 먼저 사퇴해야 되는데.
사퇴하면 이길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기다려봅시다.
<laughs>